자, 안녕하세요, 라임입니다. 네, 이게 계속 뭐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, 네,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은 ENEMY STRIKE 이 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요즘 시간이 없어서, 요즘 시간이 없어서, 죄송해요. 제, 이 영상을 못 올린다는 점에, 죄송, 영상을 못 올린다는 점에, 아이고, 죄송하고요. 네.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. 네. 어, 네. 영상을 망치, 망쳤을 때 스나이퍼, 스나이퍼를 샀고, 아주 저번에 영상 안 찍을 때 모자와 갑바, 갑바를 샀습니다. 네. 타겟, 여기, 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나이퍼의 위력이 아주 세요. 네. 아주, 아니, 거의, 많이, 그쯤. 아, 콩 한 개에 걸려서. 허허. 하지만 이게 안 좋은 점이 많이 못 따라가요, 사람들을. 어, 렉. 어딨지? 야, 내가 아니. 또 와. 또다다다다다다. 음. 아무도 없군. 장전하고. 허, 어딨어? 또 저격이야. 똥! 빠바바바바바바바. 좋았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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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저 아저씨 엉덩이 보인다. 엉덩이 보인대요. 어허, 아저씨 뒤졌어. 뽕! 엄마야! 엄마야, 엄마. 그리고 제가 내일 캠핑을 가야 되는데요. 캠핑을 가서 제가 아는 친구가 있는데, 제가 아는 친구랑 같이 할 겁니다. 네. 제 친구 폰이 없는데 제 친구 목소리는 나올 거예요. 빠바바바바바방 빠바방. Sniper is down. 아, 나 진짜 저 저격수를 어떻게 해야 돼? 어머, 어머, 미션 클리어 했쩡. 두두다다다, 두다다다다다다, 두다다다. 죽여라.
지하. 네, 넥스트. 이십 헤드샷. 음흠, 아주 좋소. No thanks. 음, 맵이 하나 더 생, 어, 뭐야. 왜 맵이 사라졌다? 어, 렉. 잠시만요, 렉 걸렸네요. 하, 렉 걸렸다. 자, 다시 들어갑시다. 몇 분 찍었죠, 제가? 아이, 참. 아이, 참, 몇 분 찍었지, 내가? 아우, 왜 이렇게 사 분밖에 안 찍었는데, 제가 시간 조절이 잘 안 돼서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음, 제가 갤럭시 에스 투, A, L, 아, 갤럭시 에스 투, 투입니다. 투, 에이치디나 엘티 아니고요. 갤럭시 에스 투, 어, 젤리빈 업그레이드 한 거고요. 네, 루팅이 필요하시다면은 저한테 법을, 어, 제가 그 루팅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에스디 카드가 있어야 돼요. 에스디 카드. 네. 공약을 드리자면은 그, 그 에스디 카드는 이 기가는, 이 기가랑 삼십이 기가랑 육십사 기가는 구하기 어렵는데요. 이 기가는 뭐 그냥 인터넷에서 사면 되고, 앙! 그리고 사 기가에서 십육 기가는 뭐 롯데마트나, 롯데마트나 이런 데서, 아, 이마트, 이마트 이런 데서 그 사 기가가 팔천 원? 후짜. 어, 지금 내 방어벽에 무슨 짓을 한 거야, 어? 어, 이 나쁜 녀석아. 앙, 네. 왜 이렇게 애들이 강하지, 다? 너 좀. 너! 어, 어, 어. 좋았어. 아주 좋았어. 스나이퍼 나오라 그래. 뚜아. 조준해서. 자, 조준해서. 조준해서. 어때요, 저, 너 좀. 야, 아, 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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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두다다다다. 두다다다다. 다다다다. 두다다다다다다다. 아, 뭐야, 이거 앉은 거였어? 뭐야? 이렇게 애들이 다 강해! 아! 노, 아, 진짜 강하네? 하, 진짜. 아, 짱나! 그래도 천삼백 원은 얻었으니까 뭐.
그냥 합시다. 네. 뭐 설마 죄지는 것도 아니고. 음, survivors, survivors, progress, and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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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ney 가져와. 오, 오, 예. 우와. Enemy soldiers. 이건 제가 진짜 어렵게 깼어요. 이것은 뻥이고요. 네, 아주 쉽게 깼습니다. 아, 나 이것도로 확 그냥 이것으로 확, 어? 니 뭐야? 니 뭐야, 니? 뭐야, 니? Good kill. Good kill. Kill. No. No. 다리. 다리. 아. 다리. 다리. 어, 저격이 없다? 저격 쏜 거 같았었는데. 오야, 아, 나. 쫙, 쫙. 어라? 쫙. 오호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 아, 나 진짜. 나 진짜. 봐봐요, 이거 어려워요, 진짜. Enemy soldiers. 뭐야, 대체 어디서 쏴? 쓰리, 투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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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저렉 봐. 저렉 보소. 아, 이거 하면 이렇게 된다니깐요. 오, 예. 음, 음. 어, 천구백 원. 거의 이천 원 가까이, 이천 원 가까이 얻었죠? 헤드샷 뭐 스나이퍼 삼. Aircraft? 뭔 소리야? 탱크. 어, 탱크도 있나? Defend the air. 뚠뚠뚠뚠뚠. 음, 스토어에서 아머, 아머를 제가 지금 이거 끼고 있죠? 이천오백 원에 살 수 있고, 오천 원, 만 원, 올, 다 좋네. 어, 이거 살까요? 아, 뭔가, 오! 오, 근육 빵빵, 맨. 음, 잠시만요. 어, 스토어, 뱅크, 흠, 터치.
뭐야 이거. 와, 완전 비싸네. 헬멧 아주 좋았어. 오, 오, 멋지다. 네, 아, 지금 몇, 제가 몇 분 찍었죠? 제가 시간을 너무 그러다 보니까 십 분 찍었네요. 네, 여기까지 라이온, 라이온의 ENEMY STRIKE 이 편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네, 오랜만에 찍은 보네요. 네, 시청해보신 분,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네, 여기까지 라이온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바이바이. 굿럭.